이제 오실 거 알고 계시냐 저희 물어보시죠.
전복 버터구이를 제일 좋아합니다.
아, 네. 버터 잘 익혀주세요.
다음에 네.
오빠 근데 진짜 무슨 이탈리안 냄새가 나. 버터구이 때문에 그런가? 진짜 바빠. 장난 아니야. <laughs> 장난 아니야. 어머, 안녕하세요.
우리가 다 해.
오빠 누구 왔어요?
설거지, 청소 다. 안녕하세요.
어머, 안녕하세요. 오빠 누구 왔어요?
한번 넘어서.
누가 또 왔다고?
안녕하세요, 형님.
나 같이 온 거 아니고.
어, 뭐야? 오, 형!
야, 지금 왜 왔어?
누구 왔어요?
양경원 씨 있습니까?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형님. 안녕하세요.
어, 뭐야? 오, 형!
야, 지금 왜 왔어?
오게 됐어요.
야!
여기.
아, 우리.
안녕하세요. 아, 네.
야,
매저를 바꿔야 될 것 같아.
얘 어떻게 뭐냐?
비상, 비상, 비상. 주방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.
아, 그래요?
야, 어쩐 일이야. 일단 둘은 초면이지.
앉으세요. 아니, 나는, 아니, 우리 낭만 닥터 같이 했어.
아,
네,
근데 같이 만난 씬이
그랬구나.
만나진 않았는데.
없었어.
야, 고맙다. 너 와줘서.
아, 아닙니다.
나 되게 미안했는데.
왜 미안해? 왜?
혼자 있으니까.
아, 나? 아유, 아니야. 왜? 괜찮아. 아유.
원래 식당에 오면 혼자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.
아, 그러네.
아, 그래요?
자, 기다리세요. 야, 너 씨. 와, 당황스럽다, 너 진짜.
아, 친구분이시고.
아,
드라마를 같이.
아.
네.
이따 봬요.